네, 저는 KSO의 O군입니다. 이번에는 당연히 K군을 뒤따라갈 건데요. 몰래 가는 겁니다. 자, KSO 뒷조사 시작. 아마 잘 못 알아볼 거예요, 변장을 해서. 바로 또 맞더네. 지네도 지네도. 슉.
학교에서 시킨 거 다 해야 된다.
어? 네, K군의 친구가 아니야. 어? 네, 아직 K군은 잘 못 알아본 것 같아요. 계속 조사하겠습니다. 아, 씨, 또 뛴다. 저 새끼 또 뛴다. 네, 아직 못 알아본 것 같네요.
뭐해? 뒤쪽에.
너무 거지같이 뭘 죽고 있는데요? K군이. 아직 못 알아봤어요. 몰라, 우리도.
못 찍어.
대충 타고 가야지. 아직 못 알아봤어요. 아씨, 또 뛴다. 아씨. 진짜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, 죽겠네. 이제 큰 도로로 가고 있네요. 정녕 옆에 있는 사람은 죽을 것 같은데 잘 못 알아보니까 좀 그렇죠.
살인마가.
도대체 어디 가는 걸까요?
태규 안녕. 미션이 친구인 척해라.
그래, 안녕.
어디야?
네, 딴 친구를 부르고 있네요.
어디야?
정말 뒤에 제가 있다는 걸 모르는 건가요? 종에. 도대체 어디까지 갈란지 모르겠어요.
진짜 봉기한테 전화하는 거가.
실명 공개가 되면 안 되는데 하면 공개가 돼버렸네요.
아, 진짜? 그럼 지금 어딘데?
<laughs> 유턴을 해요. 걸릴 뻔했어요. 또 유턴하면 큰일인데.
저거 진짜 전화하겠죠?
설마 진짜 전화겠어요? 전화 받을 수도 있겠네? 그러면 일이 더 커지는데?
우리 봉기가 얼마나 전화를 안 받는데 한 번에
우리 S군이 얼마나 전화를 안 받는데 설마 받겠어요?
한 번 씹는 건 기본이죠.
그렇죠. S군이 얼마나 많이 씹는데요, 전화를. 소리를 이렇게 크게 냈는데 설마 못 알아보겠어요? 알아보겠어도 설마 그런 거 아닐까요?
혹시 벌써 눈치챈 건 아닐까요?
우체국을 지나가네요.
뒤로 돌아보는 낌새가 있는데요.
뒤로 돌아보면 우리 걸리는데 어떡하죠?
그때는
4분이 넘어가고 있어요. 4분. 4분 동안 우리를 못 알아보는 건.
1대1을 붙여야 됩니다. 한판 붙어야 돼요.
네, 그건 도덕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나요?
네, 당연하죠. 먼저 때리는데 어떡할까요?
그건 만용이 아닐까요?
3대 1입니다. 저 녀석이 만용이죠.
그렇군요. 카메라 여기 있어, 여기. 설마 5분 20초가 됐는데 못 알아보겠어.
진짜였다. 씨발.
우와! 네, 이제 뒤돌아본 결과로 이제 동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지금까지 KSO의 오군이었습니다.
야, 유행하고 있었냐고.
미안하고 있었다. 저 앞에서부터 하고 있었다. 끝.